눈높이 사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고린도전서 9장 19절 22절 말씀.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기 원하면 사랑받는 사람과 눈높이를 맞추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그러하듯 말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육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 사람의 아들 예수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천상의 언어가 아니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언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몸짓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당시 죄인들이 심판받고 죽어가는 상징적 장소인 십자가까지 가셔서 우리 대신 죽으셨습니다. 로마의 자유시민이던 사도 바울은 구태여 손으로 노동하는 직업을 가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직업은 노예들의 영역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이 일하고 품삯을 받는 행위는 그들의 노예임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손으로 천막을 만들어 파는 일을 자원했습니다. 그는 노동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몇 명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노예라는 낙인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바울은 자기 신분에 따라 특정 계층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지 않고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십자가 길을 걷는 사람은 외부의 시선이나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를 낮춰 눈높이 사랑을 합니다. 사랑의 예수님, 주님께서 보여주신 눈높이 사랑을 품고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또한 노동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노예라는 낙인까지 기꺼이 받아들인 바울처럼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닌 그들에게 필요한 사랑으로 다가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